성경의 기록 목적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 성경의 기록을 통해서 그 기록된 모든 사건들이 역사적인 실제요 사실이라는 것을 기억하게 하는 것입니다. 보통 이제 신학적으로 보면 historical event라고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역사적 사건. 근데 이제 여기서 끝나버리면 고고학으로 끝나는 거죠. 근데 이 역사적 사건이 우리에게 어떤 강력한 상징적 메시지를 주는 것이 두 번째 2차적 목적입니다. 이제 우리 다음 세대 아이들이요, 성경을 좀 이제 읽거나 듣다 보면 이런 얘기를 해요. 아니, 우리나라 역사도 아니고 저 멀리 있는 이스라엘 역사에다가 거기다가 역사적 시간적 간격도 너무 2000년, 3000년 이렇게 나는데 이게 나한테 무슨 문제가 의미가 있냐, 이런 질문을 많이 하게 된다는 것이죠. 특별히 출애굽기라고 하는 게요, 우리가 알기로는 그냥 애굽에서 떠나온 이야기, 노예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애굽을 떠나왔던 이야기로만 기억하는데, 출애굽기 전체는 어떻게 보면 성경에서 그리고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삶의 정체성과 방향성을 제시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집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했던 것, 그게 이제 나중에 북이스라엘도 남유다도 멸망하게 되잖아요. 왜 멸망했을까요? 시간이 얼마 없으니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선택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원하셨던 것은 성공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셨던 것은 하나님의 의로우심, 그걸 갖다 몇 개 표현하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라고 설명을 하는데 공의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은 기울어진 운동장 같아요. 태어날 때부터 아마 여기 계신 분들도 많이 느끼셨을 텐데요. 아주 부잣집에 태어나가지고 아무 걱정 없이 먹는 것, 사는 것, 공부하는 것 걱정 없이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반면에 태어나자말자 야, 너 왜 태어났냐? 너 때문에 또 먹을 게 줄었네. 앉을 때부터 엄마 아빠 그냥 늘 뭐 사이가 안 좋아가지고, 그러니까 그런 집들 있잖아요. 보면 이혼보다 더 위험한 가정 속에서 자라는 친구들도 있고, 살아가다 보면 세상은 참 공평하지 않다고 느껴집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이 왜 세상을 이렇게 공평하지 않도록 내버려 두셨을까요? 우리가 스스로가 인간이 소망이 없다는 것을 모르고 살아갑니다. 여러분, 올해 내년 아마 많은 정치인들이 나라를 구하겠다고 여당에서도 야당에서도 막 튀어나올 건데, 제가 보건대 그분들만 없으면 나라가 잘 돌아갈 것 같습니다.
근데 자기가 다 구원하겠다고 메시아가 얼마나 많은지 거의 뭐 전 국민이 지금 아주 그냥 신천지 될 판이죠. 그죠? 자기가 다 구원하겠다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5년 만에 부동산 문제를 해결하고 5년 만에 아이들 교육 문제를 다 해결하고 5년 만에 청년 실업 문제를 다 해결할 수 있으면 <laughs> 하나님을 왜 믿겠습니까, 여러분? 누구 하나 나타나가지고 하나 바꾸는 게 쉽지 않습니다. 새로운 것을 바뀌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이미 세상은 죄로 가득 차 있어가지고요, 아무리 좌파가 집권을 하고 우파가 집권을 한다고 해서 하나님의 정의는 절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정의는 어떻게 만들어지는가? 하나님을 진짜 내 아버지로 고백하는 사람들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 우리에게 주신 것을 내 것이라고 말하지 않고 하나님이 나에게 잠시 맡기신 것이라고 하는 청지기 정신을 가지고서 하나님 앞에 물어봐야 되죠. 하나님, 저에게 이걸 주셨는데 하나님 어떻게 하기를 원하십니까? 이게 바로 주의 뜻이고 가장 연약한 자들에게, 저기 기울어진 운동장 같은 그 연약한 인생에게 하나님의 정의, 하나님의 공의를 실현하도록 부르신 것이 이스라엘의 부르신 목적이었습니다. 근데 그걸 까마득하게 잃어버리고요, 어떻게 됐을까요? 삶의 목적이 순종이 아니라 성공이 되면서 북이스라엘도 남유다도 멸망하게 된 것입니다. 물론 그 안에는 영적인 타락도 반드시 포함됐습니다. 그러나 단순히 영적인 것만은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예배당 열심히 가고 예배당 열심히 섬기는 것, 지금 우리 지금 현재 지금 제일 큰 문제는 이 4차 파동이 나고 난 이후로요, 아마 교회에 왔다 갔다 하는 근력이 너무 많이 떨어져 버린 거예요. 여러분, 그 뭐 새벽에는 나오셔도 괜찮으니까 나와가지고 더럽게 기도도 안 하는데 좀 기도도 좀 하시고 한숨만 그만 쉬시고 좀 믿음으로 사는 게 필요하고요. 우리 부모님들 꼭 부탁드립니다. 아이들에게 신앙 전수 못하면 그냥 우리는 끝입니다. 아무리 좋은 대학을 들어가고 대기업을 아무리 들어가도 하나님 없는 인생, 여러분 거기에 진짜 평안이 있을 것 같습니까? 여러분, 이 지난 기나긴 성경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똑같은 메시지가 분명히 있는데 우린 듣질 않습니다. 성경에서의 지혜는 공부를 잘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를 갖는 것이 지혜입니다. 시행착오를 줄이고 우리의 오만함을 내려놓고 주의 말씀 앞에서 주의 종이 여기 있습니다, 말씀하옵소서, 이 자세가 있어야, 주의 말씀을 청종하겠다라고 하는 그 자세가 있을 때 하나님은 인도해 나가십니다. 하나님을 이용해 먹으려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부리려고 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 말씀에 내 삶이 아멘 될 때는요, 어떤 기적이 있을까요?
사방에 우겨쌈을 당하고 별일이 다 있어도 하나님이 능히 건지시고 능히 새롭게 하시고 능히 기름 부으시는 놀라운 축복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이라고 하는 것을 언감생심 생각이나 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그 열심이 그 백성을 끌어내십니다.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멸망하고 남유다가 바벨론에 멸망했지만 도무지 일어날 거라고 생각지 못했던 그 70년의 세월이 지나고 난 이후에 그 백성들 중에서 남은 자들, 구약 성경에 보면 렘넌트라고 해가지고 남은 자들이라는 의식이 있거든요. 잘나서 남은 게 아닙니다. 믿음이 좋아서 남은 게 아니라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 아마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오신 분들이요, 21세기 성경이 말하고 있는 하나님의 남은 자들입니다. 넘어져도 주의 말씀을 바라보고 엎어져도 주의 말씀을 바라보고, 보통 연세 드신 권사님들이 그러시잖아요. 이제 나는 믿음도 없고 이제 힘도 없고 돈도 없고 그냥 할 게 없습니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아니요. 여러분들의 그 신앙 속에서 그래도 주님 바라보고 그래도 주님 의식하고 그래도 주님 앞에 엎드리려고 하는 백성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지금도 빚어가시고 지금도 역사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한국교회가요, 참 이런 생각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유명한 사람들이 많아지고 돈 좀 많은 사람들이 있으면 영향력을 미칠 줄 알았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게 착각입니다. 자녀들을 볼 때도 똑같은 것 같아요. 아이고, 이놈 앞으로 뭘 좀 제대로 하겠나. 제가 제 아들놈이 고등학교 2학년, 딸이 중학교 3학년이걸랑요. 요즘 가만히 쳐다보면 제가 목사니까 성도들한테 뭐라고 설교할까요? 하나님이 살아계시다고, 지금도 역사하신다고. 근데 저한테 딱 물어보시더라고요. 네 아들 쳐다보면서 그런 말을 할 수 있겠냐. 갑자기 종교를 바꿀 판이에요. 네 아들을 통해서 하나님 역사하시겠냐. 아니요, 좀 힘들 것 같은데요. 여러분, 얼마나 하는 짓이 진짜, 아우, 새벽부터 갑자기 화가 나네요. 그 딸도 쳐다보면 쉽지 않아요. 제가 청소년 사역을 오랫동안 했걸랑요. 전국에 있는 청소년들 다 사랑하는데 두 명만 좀 힘든데 걔들이 우리 집에 살아요. 참 쉽지 않은 순간들이 끊임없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거기에서 믿음이 필요한 거예요. 우리 아버지도 어르신들도 우리를 보면서 똑같은 생각을 했겠죠. 그런데 여러분, 절망스러웠던 우리 인생에 주님이 역사하실 때 거기에서 기적이 나오는 겁니다. 반석같이 아무런 소망이 없었던 돌덩어리 같은 우리 인생에 생수를 터쳐내시고, 우리의 인생길이, 인생의 삶이 광야 같았는데 거기에 길을 여시고, 사막 같은 우리의 삶에 강을 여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
성경의 기록은 historical event, 역사적 사건이지만 동시에 오늘 우리의 삶에 똑같이 살아서 역사하는 사건이라는 것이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그 남유다 포로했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출바벨론하는 사건이 이사야서 40장부터 66장까지 기록되고 있습니다. 에스겔을 통해서 그와 같은 일이 있는 거죠. 예수님이 변화산에 올라가셨지요. 그러고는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별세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이다. 별세한다는 건 죽는다는 것이잖아요. 근데 우리나라 성경에는 별세라고 되어 있는데 헬라어 성경에는 어떻게 되어 있냐니까 엑소더스라고 되어 있습니다. 출애굽 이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금방 읽으셨던 이 출애굽기가 70인역에 엑소더스라고 되어 있거든요. 원래 이제 히브리어 성경은 제목이 없어요. 첫 번째 단어 내지는 첫 번째 문장을 보통 제목으로 삼았지 따로 제목이 없었습니다. 70인역, 뭐 여기까지 얘기하면 너무 길어지니까 그런 게 있는데 그냥 받아들이세요. 나중에 그 유튜브 찾아보면 다 있으니까요. 그런데 이 왜 엑소더스라는 말을 썼느냐? 예수님께서 죄와 허물로 우리는 다 종노릇하고 살아갔거든요. 죄와 허물로 종노릇 해가지고 빠져나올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인해서 우린 진짜 영적인 출애굽을 시작한 거예요. 자, 네 번째 출애굽이 있어요. 우리는 final Exodus를 기다리는 사람들이에요. 주님의 다시 오심, 재림을 통해서 그 모든 인생의 질고를 던져버리고 참된 참된 자유와 참된 출애굽의 영광을 주님 오실 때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의 인생이, 삶이 3000년 전 일어났던 출애굽의 역사가 나랑 아무 상관없을 것 같지만 지금도 동일하게 우리는 출애굽을 경험해야 되는 사람들이고 출애굽을 기다리는 사람들이고 출애굽을 살아가야 되는 백성들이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출애굽을 먼저 말씀드리기 전에 애굽으로 갔던 얘기를 해야 되죠. 거기에는 참 가족 한 가족의 슬픈 얘기가 담겨 있습니다. 형들에게 인신매매 당했던 요셉이라는 친구가 참 기가 막힌 상황에서 이집트로 끌려갔습니다. 여러분, 이런 상황이 되게 많이 나옵니다. 요셉만 그랬을까요? 다니엘도 똑같죠. 남유다의 왕족이고 귀족이었던 이 다니엘이 자라다 보니 나라가 멸망했습니다. 그리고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여러분, 상상만 해도 소름 돋지 않습니까? 여기 계신 우리 자매님들이 어느 날 갑자기 인신매매 당해가지고 저 서해안 쪽에 평생 어떤 섬에 갇혀가지고 새우 등이나 까야 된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거기서도 너의 삶의 참주인 이러고 노래 부르고 있을까요? 나의 영혼아 잠잠히. 여러분, 쉽지 않아요. 다윗은 어땠을까요? 골리앗 죽이고 난 다음에 유치부까지는 좋아요.
드디어 다윗이 골리앗을 물리쳤답니다. 이러고 끝나요. 그 다음부터 인생이 피곤해지는 거거든. 여러분, 골리앗이 죽으면서 남겼다는 전설 같은 얘기가 있어요. 나 뒤에 나랑 똑같은 놈 3만 명 있다 이러고 죽었다 그러거든요. 여러분, 골리앗은 늘 우리 인생에 번호표 뽑고 기다리고 있다는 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미칠 것 같죠? 그죠? 때로는 남편이 골리앗일 때도 있고, 사실 남편은 늘 골리앗이죠. 자식들이라고 하는 골리앗도 있고 <laughs> 아내라고 하는 골리앗도 있고, 이렇게 <laughs> 늘 어디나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 사랑합니다. 여러분. 네. 하여튼 뭐 인생은 늘 골리앗이에요. 걔는 지치지도 않아요. 분명히 골리앗이 죽었는데 새로운 골리앗 사울왕이 자기를 괴롭히는 거예요. 13년 동안이나 끝을 알 수 없었던 도망자의 신세. 여러분, 우리 같으면 혀 깨물고 죽을 만도 할 텐데, 여러분 거기에서 오히려 포로들을 위로하고 감옥에 있는 사람을 위로하고, 여러분 이스라엘에서 끌려왔던 노예 주제에 다 멸망해야 되는 이집트의 역사를 위로하고 구원했던 놀라운 사건. 그런데 이제 그 형들을 만나잖아요. 형들을 만나가지고 두 번째 돌아왔을 때 충격적인 얘기를 그의 아버지 야곱에게 하지요. 아버지, 요셉이 살았습니다. 전 꼭 나중에 은퇴하고 난 다음에 영화 하나 만들 겁니다. 야곱이란 영화를 꼭 만들고 싶습니다. 배우도 마음속에 생각해놨습니다. 야곱 딱 맞는 사람이 뭐 예수 안 믿지만 최민식 씨가 딱 맞을 것 같습니다. 남루한 할아버지가 된 그 아저씨가, 할아버지가 아들이 얘기하는 거죠. 아버지, 요셉이 살아있습니다. 평생 가슴에 묻었던 이 야곱이, 저는 뭐 고향이 부산 사람이니까 경상도 야곱 한번 만나보실랍니까? 아마 놀랬고 충격인데, 니 금방 뭐라 겠노? 야곱이라 겠나? 가가 살았다고. 진짜 살아있더나. 가가. 그러고는 눈물을 한가득 가슴에 안고는요, 창세기 46장에 이스라엘 제일 남단 브엘세바까지 내려와가지고 모든 소유를 이끌고 장막을 칩니다. 하나님의 사인을 기다린 거죠. 하나님이 창세기 46장 1절부터 꿈에 이상 중에 야곱에게 나타나서 야곱아, 야곱아, 네가 이집트로 내려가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 여러분, 이건 아브람과 이삭과 야곱에게 했던, 이 믿음의 조상들에게 했던 동일한 약속입니다. 왜 큰 민족을 이룬다는 게 중요할까요? 이 당시에는 부족국가 시대입니다. 여러분, 기근이 나고 어려움이 생길 때 쪽수가 적다는 것은 생존 가능성이 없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구약의 가장 큰 축복은 다산의 축복입니다.
지금이야 돈벼락 많고 돈줄 막는 게 축복이지만 그 당시에는 다산이 축복인데, 이집트로 내려갈 때 이스라엘 백성들, 특별히 이 야곱이 끌고 내려갔던 사람들의 숫자를 70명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70명이야 지금으로 생각하면 대가족이지만 한 나라 입장에서 보면 껌이죠, 껌. 아무것도 아닌데 야곱이 이집트를 내려갈 때는 단순히 요셉을 만나야 되겠다라고 하는 이 아버지의 마음으로 내려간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인격적 믿음으로 그 말씀을 품고, 현실은 70명밖에 안 되고 사실은 거지 같은 꼴이고 먹을 것이 없어가지고 비참하게 이집트로 내려가는 삶이었지만 그 중심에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이었단 말입니다. 여러분, 오늘 현실적으로 보면 경제적으로 어려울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상황으로 어려울지 모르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의 백성들입니다. 왜 이게 중요할까요? 부모는 묻겠죠. 누군가는 물어보겠지요. 네가 믿는 그것이 진짜 옳으냐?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언약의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 반드시 역사하시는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그 약속을 믿고 내려갔을 때 어떤 일이 있었냐? 6절 7절 오늘 읽진 않았지만 요셉과 그의 모든 형제와 그 시대 사람은 다 죽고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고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여러분, 이 말이 무슨 말일까요? 그 모든 사람들은 죽었으나 아브람과 이삭과 야곱과 약속하신 하나님의 언약이 어떻게 되었다고요? 성취되었다는 거예요. 놀랍게도 이스라엘 땅 안에서가 아니라 이집트라고 하는 전혀 다른 공간에서 하나님 역사하셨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새로운 국면을 맞이했습니다. 팬데믹이라고 하는 전 세계 누구도 경험하지 못한 새로운 길을 가고 있습니다. 저는 갑자기 이 마음이 들더라고요. 출애굽했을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여러분, 출애굽하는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 우리는 남 얘기니까 그냥 뭐 출애굽 그냥 홍해로 건너면 되는 거고, 만나 처먹으면 되는 거고, 아주 가끔씩 단백질 주시면 메추라기 먹으면 되는 거고, 목마르면 반석에서 물 내면 되는 거고. 여러분, 남 얘기는 아주 쉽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장 결정적인 고통은 어떤 것이었을까요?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 길이라는 겁니다. 그 길이 만만치가 않아요. 편의점이 있는 것도 아니고 마트가 있는 것도 아니고 역세권도 아니고, 앞을 봐도 뒤를 봐도 한낮에는 50도, 저녁에는 영하까지 떨어지고 사람이라고는 살 수 없고 불뱀이나 전갈이나 그야말로 황무지 같은 이 광야 같은 인생길. 우리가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누구도 예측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서 그들에게 유일한 소망은 낮에는 구름 기둥이었고 밤에는 불기둥으로 임하신 하나님의 임재였습니다. 바벨론을 떠나왔던 사람들도 똑같겠지요. 여러분, 지금 현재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날마다 우리는 습관적으로 오늘은 몇 명 걸렸나 이거 쳐다보고 살아갑니다.
매일 깜짝깜짝 놀라는 쓸데없는 반복 훈련을 1500명이 넘었대. 어우, 2000명이 넘었는데 대박. 그럼 주사는 언제 맞나? 맞아도 안 되는 건가? 여러분, 여기에 중요한 게 아니라 오늘은 한 치 앞을 모를 때 살아가는 삶의 방식은 매일 매순간 주님께 묻고 또 묻는 겁니다. 주님의 옷자락을 붙들고 주의 이름을 부르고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 한 번도 간 적이 없는 걸음입니다. 오늘 우리 인생에 낮에는 구름기둥 되어주시고 밤에는 불기둥 되어주셔서 주님, 우리 인생의 길이 되시고 우리 길에 빛이 되어주시옵소서. 여러분, 지금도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는 유효합니다. 하나님의 그 신실한 역사는 지금도 작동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사는 인생이 아니라 지금도 내가 여기 있다 말씀하시는 주님을 신뢰하는 그 믿음 말입니다. 이집트로 내려왔으나 하나님의 역사는 지역을 초월해서 성실하게 신실하게 성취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나왔다. 여러분, 보통 이집트 왕조가 18왕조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것까지 얘기하면 새벽부터 얼마나 기분이 나쁘시겠습니까? 크게 말하면 이집트는 고왕조, 중왕조, 신왕조인데 중왕조 말기 힉소스 왕조 때 요셉이 총리가 됩니다. 그런데 원래 이집트의 지배민족은 구스족입니다. 마치 원나라 때 중국 원나라가 한족이 지배한 게 아니라 몽골족이 지배했잖아요. 몰라도 아는 척 해주셔야 설교한 사람이 좀 힘이 나겠죠. 마찬가지로 지배민족이었던 구스족이 아니라 힉소스족이 지배하고 있을 때 요셉이 총리가 되었고, 요셉을 알지 못하는 왕, 그러면 눈치가 좀 있으시겠지만 구스족이 다시 지배를 하게 되고 힉소스가 물러난 상태에서, 자, 이집트 파라오는 아주 큰 정치적인 고민을 갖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너무 많고 너무 강한 겁니다. 이걸 뭐라고 표현하느냐? 저는 하나님의 몰빵적 축복이었습니다. 그냥 한 집에 애를 20명씩 30명씩 낳는데 유아 사망률이라는 게 존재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한돌 지나고 나면 팔굽혀펴기 한 3만 개씩 하면서 2살 지나고 나면 앞집에 사는 이집트 놈 눈가리를 가지고 아주 반탱이로 만들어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발발 떨도록 만드는 거의 뭐 아들이고 딸인데 거의 조폭에 준하는 엄청난 능력과 힘을 스쿼트 한 3만 개씩 하면서 이게 국가대표인지 옆집 사는 애인지 분간이 안 되도록 만들어 놓으시고 어마무시한 이런 민족을 만들어서 이 이집트에게 굉장히 큰 골칫거리였는데, 자, 여기 어떻게 하냐, 프레임을 씌우기 시작합니다. 이놈들이 반드시 힉소스랑 손을 잡고 우리가 싸우게 될 때 우리를 무너뜨리게 될 것이라고 하는 색깔 논쟁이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그리고 적으로 규정하고는 이 파라오가 얼마나 머리가 좋았는지요. 이집트 경제 시스템을 바꿔버립니다. 어떻게 바꿨느냐? 노예 경제 체제로 바꿉니다. 밥 조금 주고 채찍질하면 도로가 만들어져요. 여러분 대박 아닙니까?
집에 가만히 있는데 채찍질하면 밥 만들어주고, 우리 여성들 얼마나 좋으시겠어요. 그냥 집집마다 일하는 아줌마들 두세 명씩 붙여가지고 주임마님 빨래를 해드릴까요? 뭘 해드릴까요? 야, 청소 좀 깨끗하게 좀 해봐. 네! 이러고 말 안 들으면 채찍질하면 그냥 청소가 되고 기가 막힌 노릇 아닙니까? 이집트 경제를 완전히 바꿔놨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 자주 등장하는 말이 있지요. 세상은 어떤 감정이냐? 두려워하였다라고 하는 것이고, 끊임없이 세상은 우리에게 뭘 줄까요? 괴롭힌다는 말이 두 번이 나옵니다. 괴롭게 하였다. 여러분, 세상은 절대 우리를 가만두지 않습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 잘 할 수 있도록, 하나님 말씀 잘 따라가도록 절대 우리를 냅둬주지 않습니다. 그냥 늘 괴롭힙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놀라지 마시라고. 아, 저놈이 그렇구나. 여러분, 그 종교개혁자 중에 캘빈이 있고 루터가 있잖아요. 루터는 독일 원래 경건주의파 출신입니다. 경건주의파가 똑같은 말이 좀 잘 모르시겠지만 경건주의가 그냥 경건하다는 게 아니라 신비주의하고 같은 맥락을 갖고 있습니다. 그 루터의 일기를 가만히 읽어보면 이분이 영적 체험이 엄청난 분이었어요. 밤마다 영적 대적을 막 하는 거예요. 사탄이 막 그 꿈에도 나타나고 실제도 막 나타나가지고 이 루터의 일기를 보면 심지어 기도하는 루터가 기도하면요, 그분의 기록에 막 옆에 있는 물건이 막 떠다니기도 하고 막 그런 일이 있어요. 우리 같으면 여러분 산기도 해보셨어요? 산기도? 산기도 하면 여러분 득음합니다. 그냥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기도 안 나오고 바람만 불면 이게 사탄인 줄 알고 막 쥐 이러고 거의 락커가 되거든요. 안 해보셔가지고 공감성이 없네요, 보니까. 루터가 우리 같으면 아마 옆에서 뭐냐 바람이라도 불고 그냥 그러면 여러분 혼비백산하고 소리 지르지 않겠어요? 우리 루터 형님은 셌어요. 그분이 뭐라고 했냐니까, 여러분 아침부터 좀 이렇게 쌍스러운 얘기라도 충분히 해주십시오. 그래야 공감이 돼서 그러는 거예요. 막 그냥 옆에 사탄이 막 아주 그냥 지랄을 뜨니까 뭐라고 하냐니까, 아이고 오늘 또 지랄이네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사탄이 이런 말을 해요. 사탄을 대적해라. 그것보다 수준 높은 게 있다. 무시해라. 여러분, 세상은 항상 우리를 힘들게 해요. 거기에 마음 상하지 마세요. 거기에 마음 뺏기면 기도할 힘을 다 잃어버려요. 거기에 마음을 뺏겨버리면 세상이 의도한 대로 그대로 우리는 주저앉아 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목사님 알겠는데 오늘이 너무 힘든 걸 어떻게 합니까? 오늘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됩니까? 12절입니다. 그러나 학대를 받을수록 더욱 번성하여 퍼져나가니 애굽 사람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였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어떤 분이실까요? 그러나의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주어진 현실로 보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주어진 지금 현재의 상태로 보면 우리는 무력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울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마음이 답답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믿음의 눈을 들면 그러나의 하나님이 지금도 동일하게 역사하시고 살아계시다는 놀라운 사실 말입니다. 일주일 동안 우리는 어쩌면 또 다른 영적인 선전포고를 하고 우리는 이렇게 나아갑니다. 직접 나와서도 기도하지만 비대면으로 하지만 여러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나오십시오. 그렇게 쉽게 코로나에 안 걸립니다. 여러분, 제가 마스크를 벗고 있는데 불법이라고 생각하시지만 저는 합법적인 놈입니다. 1차, 2차 다 맞았습니다. 여러분, 1차는 아스트라제네카, 2차는 화이자, 센 놈으로 다 맞아서 저는 어벤져스입니다. 맞은 지 20일이나 지났습니다. 여러분, 물론 우리가 방역 철저히 하지만 이것을 핑계로 영적으로 무너지지 않도록 스스로 조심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유튜브로 함께 하시는 분들, 여러분들의 가정에서 여러분 첫날은 좀 예배 드리겠지만 지금 엉망진창이고 아마 엄마 아빠 아이들 있는 집은 여러분 유튜브로 예배 드리는 게 정말 쉽지 않을 거예요. 야, 똑바로 앉아라, 일어나라. 그러면 네 엄마 오늘 경건하게 예배를 드려야죠. 그런 놈은 아무도 없습니다. 얘들 끄집어내는 게 출애굽기보다 더 힘듭니다. 앉혀놓다가 영혼이 나갈 것 같고 성질이 나가지고 찬송 부를 때 이미 우리는 종교가 바뀌어 있는 상태이고 화가 나가지고 미칠 것 같고 똑바로 앉으라고, 엄마 딱 보고 있다고, 거기다 집은 개판 5분 전입니다. 그러니까 대부분 다 뭐라 말하냐, 교회에서 예배 드리면 다 차려진 밥상에 숟가락 올리면 됩니다. 여러분, 진짜 예배가 회복돼야 되는 건 두 가지입니다. 공적인 예배도 회복돼야 되지만 일상의 예배가 회복돼야 됩니다. 엉망진창인 우리의 삶에 아이들 앞에서, 여러분, 그 아이들 앞에서 엄마가 아빠가 엎드려서 기도하는 이 모습을 아침에 보이십시오. 아이들 인식 속에 기도하는 엄마, 기도하는 아빠의 모습, 그러나의 하나님을 삶으로 증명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오늘 이 아침이 그렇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